혹시 요즘 이상하게 마음이 자꾸 로또로 향하고 있진 않으셨나요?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띠별 대박 시기, 딱 맞는 순간에 움직이면 인생이 바뀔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로 접어들며 재물운과 귀인운이 동시에 몰려오는 띠를 알려드립니다. 특히 쥐, 소, 호랑이, 토끼띠는 이번 하반기 평범했던 하루가 기적처럼 바뀌는 순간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언제 어떤 기운이 들어오는지 지금부터 귀 기울여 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쥐띠 로또 운세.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목을 품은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쥐띠는 수의 기운을 품고 있기에 올해는 상생과 순환의 해로 작용하며 특히 재물운, 투자운, 일확천금 운이 강조되는 흐름입니다. 키워드 세 가지, 기회성 재물운, 뜻밖의 귀인운, 번호, 문서, 숫자와의 인연운. 이런 해에는 로또처럼 예측할 수 없는 흐름에 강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쥐띠의 경우 특정 시기에는 직감과 타인의 정보를 통한 운의 공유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즉, 자신이 찍은 번호보다는 누군가가 그냥 던진 말이나 지나가면서 본 간판의 숫자에서 운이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런 우연한 숫자 조합에 집중해야 합니다. 또한 로또에 강한 운이 들어오는 달은 음력 기준 삼월 양력 약 사월 중순에서 오월 중순, 유월 약 칠월 중순에서 팔월 중순, 그리고 시월 약 십일월 중순에서 십이월 중순입니다. 이 시기에는 재물운뿐 아니라 번호가 다가오는 시기로 작용하니 로또 구입 외에도 경품, 추첨 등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 올해는 문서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세금 관련 서류를 처리하다가 예상치 못한 금전운이 들어올 수 있고 로또 구입도 자녀와 함께 혹은 가족 추천 번호가 유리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임자생, 이천이십오 년은 기회 포착의 해입니다. 이전에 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시도, 예를 들어 로또 자동보다는 수동 선택이 좋고 기억에 남는 전화번호, 우연히 들은 숫자 조합이 길하게 작용합니다. 익숙함에서 벗어나야 행운이 온다는 게 올해 키워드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갑자생, 직장 내 이동, 계약 등 변화수가 많지만 그 가운데 기회성 자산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특히 오, 칠, 구로 끝나는 날짜에 구입하거나 지인과의 공동 참여가 유리합니다. 단 경쟁심으로 구입하면 오히려 기운이 분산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병자생, 운 자체는 약간 흔들리지만 한순간 번뜩이는 직감이 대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한번 구입하고 바로 잊는 태도, 무심한 상태일수록 운이 오히려 몰립니다. 이 해는 의도하지 않은 로또에서 결과가 좋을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 무자생, 학생이기에 직접 로또 구입은 어려우나 가족운 공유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가족 중 쥐띠가 둘 이상이라면 운이 서로 겹치지 않고 순환작용을 일으켜 그 집안에 기회가 들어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쥐띠 로또 운의 폭발 시기, 사월 셋째 주 고요했던 금전운이 움직이기 시작. 칠월 첫째 주 직관, 감으로 찍는 숫자의 기운. 십일월 둘째 주 대박운 집중. 십이월 말 올해의 끝자락, 쥐띠에게 마지막 행운이 강하게 몰림. 이 네 시기는 꼭 체크해 두시고 단순히 로또뿐 아니라 행운번호를 활용하는 모든 곳에 주목하세요. 쥐띠는 이천이십오 년에 말띠와의 운 기운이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이럴 땐 숫자 선택도 의견도 말띠의 것과 섞지 마세요. 특히 말띠에게 받은 로또 번호, 말띠 친구가 찍어준 숫자 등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올해는 내 기운으로 직감하는 숫자에 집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금전운 강화 팁 운을 끌어오는 습관. 로또 번호는 월요일이나 수요일에 미리 사두기. 지갑 속에 자주 사용하지 않는 오천 원권 한 장을 넣어두기. 숫자 일, 사, 구를 조합에 꼭 포함하기. 노란색 카드나 액세서리를 지니면 직감운 강화. 잠자기 전 나의 숫자를 생각하며 잠들기 무의식 속 각인 효과. 자, 쥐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돈 되는 기회가 아주 조용히 하지만 분명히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해입니다. 놓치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의 운을 더 크게 끌어당겨 보세요. 다음은 소띠의 이천이십오 년 로또 대박운 시기로 이어집니다. 기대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소띠 로또 운세. 이천이십오 년 당신은 어느 순간 왜 이 숫자가 계속 눈에 밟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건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소띠에게 올해는 숫자가 말을 걸어오는 해입니다. 한 번의 선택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는 말, 과장이 아니라 이 영상은 그 실마리를 알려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소띠의 로또 대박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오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소띠는 토의 기운을 품은 띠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과는 다소 긴장감을 가지는 해입니다. 하지만 그 긴장 속에서 터지는 것이 바로 일시적 폭발운, 즉 로또처럼 예고 없이 찾아오는 일확천금의 흐름과 맞닿아 있습니다.
올해의 특징, 기다리던 기회가 반드시 한 번은 찾아옵니다. 자기 손이 아닌 타인 통해 전달되는 번호, 오래된 숫자, 옛 기억과 연결된 번호에서 강운 발생. 소띠는 뿌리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 말은 누군가가 써놓은 숫자나 오래된 습관처럼 반복된 흐름 속에서 운이 깨어난다는 뜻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는 자신이 직접 찍는 숫자보다는 예전에 메모해둔 번호, 가족의 출생일, 자동차 번호처럼 지속적으로 반복되어 온 숫자에서 길운이 발생합니다. 올해 유리한 달은 음력 이월, 유월, 구월, 양력으로는 삼월 중순에서 사월 중순, 칠월 중순에서 팔월 중순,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중순이 로또, 경품, 추첨에서 대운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생, 이천이십오 년은 정리와 수확의 해입니다. 특히 본인의 과거 사업 기록, 자녀 관련 번호, 주소지 변화에서 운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 칠, 팔, 영이 포함된 숫자를 주의 깊게 보는 것이 좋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계축생, 이천이십오 년은 직장운과 함께 로또 기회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회사 동료가 건넨 숫자 혹은 회의 중 우연히 본 숫자에서 예기치 않게 강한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연 속 확신이 이 해의 테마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 올해는 기회는 많은데 확신이 부족한 해입니다. 이럴 땐 오히려 자동보다는 하루 전에 생각한 번호를 메모해두고 그걸 바탕으로 고르는 반자동 방식이 좋습니다. 직접 고른 듯 우연히 섞인 듯한 구조가 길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생, 에너지는 강하지만 집중력이 산만해질 수 있는 해입니다. 로또보다는 다양한 이벤트, 추첨 쪽에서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고 특히 팔, 구, 십일, 십삼과 관련된 날짜나 숫자, 조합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지인과 함께 구입하기보다는 혼자서 집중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천구 년 기축생, 직접 로또 구입은 불가능한 시기지만 집안 내 기운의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부모님 중 소띠가 있다면 올해는 숫자 추천 혹은 번호 고르기에서 자녀의 감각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로또운이 폭발하는 시점, 삼월 둘째 주 잊고 있던 숫자에 다시 눈이 가기 시작. 칠월 셋째 주 예상 못한 곳에서 숫자가 다가옴 영수증, 우편 등. 시월 마지막 주 전체 재물운과 겹치며 대박기운 집중. 십이월 중순 한 해의 결산운이 몰리며 마지막 기회 도래. 이 시기에는 로또 외에도 금전이 움직이는 모든 일에서 감이 중요합니다. 예로는 주식, 투자, 복권, 경품, 번호 선택, 심지어 주차 자리까지. 상극띠 주의사항. 소띠는 올해 양띠와 가장 기운이 충돌합니다. 양띠와 함께 번호를 고르거나 양띠 지인이 추천한 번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운이 흐려져 버리거든요. 반면 돼지띠와 함께하는 경우 기운이 상승하며 서로 다른 번호 추천해서 히든 넘버가 나올 수 있습니다. 로또 기운 상승 팁. 로또 번호 고르기 전에 명상 삼 분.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 구입 유리. 숫자 선택 전 옛날 휴대폰 번호나 첫차 번호를 떠올리기. 주황색 카드 지갑 사용 추천. 모르는 동네 편의점에서 구입하면 운이 강하게 움직일 수 있음. 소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여러분에게 숫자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내가 무심코 지나친 그 숫자, 그게 바로 행운의 열쇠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호랑이띠의 이천이십오 년 로또 대박운 시기로 이어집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 호랑이띠 로또 운세. 호랑이띠는 목의 기운을 지닌 강한 리더 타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불의 해인데 불은 나무를 태우는 속성을 지녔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고통 후 재생의 흐름입니다. 즉, 한번 크게 꺾인 후 갑자기 터지는 반등의 기운이 작용한다는 거예요. 특히 금전운은 무기력해질수록 강해지는 역설의 구조를 띱니다. 실망하고 포기하려는 순간 숫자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호랑이띠의 운은 천천히 올라가다가 특정 시점에 확 폭발하는 구조입니다. 이 네 개의 시기를 기억하세요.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숫자와의 인연 시작, 감정으로 느껴지는 숫자, 오월 셋째 주 타인 추천 숫자가 강한 작용, 팔월 초 귀인운 번호 선택 직감 상승, 십일월 마지막 주 정리 흐름 속에서 마지막 찬스 등장. 특히 감정이 격해지는 날의 번호는 반드시 메모해 두세요. 그날의 감정이 숫자와 이어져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경인생, 올해는 기억과의 연결해서 행운이 발생합니다. 과거에 놓쳤던 번호 혹은 오래된 수첩에 적어둔 조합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칠, 구, 십팔을 포함한 조합이 강세를 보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 고요한 날에 로또를 사세요. 정신없는 날 말고 마음이 정리된 평일 낮 십일 시에서 삼 시 사이가 강운입니다. 자동보다는 손으로 한번 적은 번호가 운을 끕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 직관이 강한 한 해입니다. 특히 문서나 표지판, 광고에서 자주 등장하는 번호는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자꾸 눈에 띄는 숫자가 당첨번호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병인생, 우연한 대화, 지인과의 대화 중 나온 숫자가 길합니다. 올해는 나 혼자 찍은 번호보다는 다른 사람이 무심코 말한 숫자를 조합해보는 게 좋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 유쾌한 날이 강한 운을 이끕니다. 생일, 여행, 축하받은 날 등 기분 좋은 날 찍은 숫자는 반드시 기록해두세요. 그날이 운의 날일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 경인생, 부모님, 특히 아버지나 할아버지와의 대화에서 뜻밖의 숫자 흐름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올해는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로또 기운이 숨겨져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기억의 끈을 잡아야 운이 깨어납니다. 단순히 찍기보다는 평소 자주 보던 숫자, 과거 좋아했던 번호, 이름, 전화번호 일부에서 따온 숫자, 이런 것들이 운을 끌어당기는 핵심 요소입니다. 추천 전략, 반자동 추천 세 개 고정, 나머지 자동. 로또 구입 후에는 삼 일 동안 잊기 전략도 유효. 주말보다는 수요일, 목요일에 구입운 강합니다. 상극띠 주의. 호랑이띠는 뱀띠와 기운이 충돌합니다. 특히 뱀띠와 함께 간 날 혹은 그들이 추천한 번호는 오히려 흐름을 끊습니다. 반대로 말띠와는 금전기운 상승, 말띠와의 공동 구매, 추천 번호는 뜻밖의 힌트를 줄 수 있습니다. 로또 기운을 부르는 생활습관, 숫자 노트 따로 만들어 기록하기, 일주일에 한 번은 명상 숫자 적기, 좋은 일 있었던 날의 숫자를 따로 메모, 카드, 현금보다는 큐알 결제 이용 후 숫자 흐름 관찰, 귀인의 말을 놓치지 말 것. 호랑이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당신이 놓치지 말아야 할 숫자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걸 기억해내느냐 아니냐에 따라 당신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토끼띠의 이천이십오 년 로또 대운 시기입니다. 꼭 이어서 확인해주세요. 토끼띠 로또 대운 운세. 누구나 숫자를 봅니다. 하지만 누가 그 숫자에 귀 기울이나요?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에게 숫자가 말을 겁니다. 정확히는 들릴 준비가 된 사람에게 번호 하나하나가 인생을 바꿀 메아리처럼 찾아오는 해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 로또 대운 흐름, 달별 강운 시기, 생년별 복귀, 숫자, 촉, 감별법, 그리고 잘못 건드리면 안 되는 상극띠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토끼띠는 음의 기운을 품은 부드러운 유형입니다. 섬세하고 감각적인 촉을 지닌 이 띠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불의 강한 기운과 미묘한 불협화음을 이루면서도 운명의 복선을 깔아둡니다. 즉, 바로 오는 행운이 아닌 준비된 자만 알아차리는 느린 폭발입니다. 작은 신호, 반복되는 숫자, 어, 이거 전에 본 숫잔데?
싶은 순간이 기회입니다. 토끼띠에게 강력한 기운이 몰리는 달은 이렇습니다. 반드시 캘린더에 체크하세요. 일월 말에서 이월 초 숫자, 예지감각 발동, 상징 숫자와의 만남, 사월 중순 문서 주소 차량번호 등 현실 속 숫자와의 교차, 칠월 말 감정의 기복과 함께 번호가 번뜩이는 시기, 시월 중순 말 정리와 직관이 합쳐져 당첨 확률 상승, 특히 칠월은 자주 보는 화면, 핸드폰, 티비, 계좌번호 등에서 반복되는 숫자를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신묘생, 수첩 속의 과거 기록이 당신의 열쇠입니다. 이전에 적어두었던 번호 혹은 오래된 다이어리 숫자 조합을 재활용해 보세요. 묵은 번호에 운이 깃듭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 심리적 안정이 강운을 부릅니다. 로또를 사기 직전에는 커피 한 잔, 명상, 클래식 음악 등으로 감정을 정돈하세요. 정리된 순간에 떠오르는 숫자가 기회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생, 올해는 외부에서 오는 숫자가 운을 부릅니다. 은행 대기번호, 버스번호, 청구서의 마지막 이 자리 등 스쳐 지나간 숫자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생, 자신이 정한 숫자보다는 주변에서 자꾸 추천해주는 번호가 길합니다. 무심코 들은 지인의 말, 유튜브에서 본 숫자, 심지어 댓글 속 숫자도 확인해보세요. 천구백구십구 년 기묘생, 운이 이상할 정도로 반복되는 숫자로 찾아옵니다. 예, 핸드폰 배터리 퍼센트, 시간, 주차번호 등 숫자가 자꾸 겹친다 싶으면 메모해두고 삼 일 후 다시 조합해보세요. 이천십일 년 신묘생, 가족, 특히 어머니나 외삼촌 쪽에서 들은 이야기 중 어떤 생일 숫자 혹은 과거 이야기 속 숫자에 대박운의 복선이 숨겨져 있습니다. 토끼띠 숫자 감별 전략 일 번, 사 번, 십일 번, 이십삼 번, 삼십칠 번 등 고유하지만 깊은 진동을 가진 숫자군 추천. 번호 선택 시에는 반드시 감정적으로 안 흔들릴 때 선택하세요. 삼 일에 한 번씩 번호 조합을 다르게 메모해두는 습관이 중요. 숫자에 감정을 얹지 말고 자주 본 숫자와 구조적인 흐름을 메모하면서 조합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상극띠 조심. 토끼띠에게 가장 상극인 띠는 닭띠입니다. 닭띠와의 대화, 닭띠 추천번호 혹은 닭띠와 함께 산 복권은 운을 분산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양띠, 돼지띠와의 궁합은 좋습니다. 공동구매, 함께 조합 추천받을 경우엔 이들과 함께하는 흐름에서 운이 올라갑니다. 로또 기운 끌어오는 루틴, 눈에 띄는 숫자 세 번 이상 반복되면 무조건 메모, 감정이 정돈된 날 종이로 직접 번호를 적어보는 습관, 이 번호 왜 나왔지?
싶은 날은 그 번호 보관. 한 주에 일에서 이 회만 도전. 자주 사는 건 오히려 역운. 일요일 저녁 또는 수요일 오전 조용한 시간에 추천. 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숫자가 당신에게 말을 거는 해입니다. 그걸 듣기 위해선 침묵 속에 메아리를 잡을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모두 로또 대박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